어떻게 인생을 지혜롭게 허송세월하지 않고 보낼까? 찬송가 552장 아침 해가 돋을 때라는 찬송이 딱 떠올랐습니다. 어두운 세상에 햇빛 뜨는 삶이야말로 가장 인생을 지혜롭게 보내는 삶이다, 이렇게 고백하고 있지요. 여러분, 하지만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상 영원하지 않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청춘 영원하지 않고요. 직장에서도 내가 마음껏 일하고 싶은데 평생 일할 수 없잖아요. 정해진 기간만 일할 수밖에 없습니다. 우리가 올라간 곳에서는 언젠간 내려와야 되고 내려놓아야 할 때가 분명히 있습니다. 이것이 바로 때가 악하다는 말입니다. 다른 말로 해서 성경에서는 하나님의 심판이 가까워왔다, 이런 의미입니다. 오늘 본문에서 세 종류의 사람이 나옵니다. 한 사람은 지혜로운 사람입니다. 한 사람은 지혜롭지 못한 사람입니다. 한 사람은 어리석은 사람입니다. 여러분, 어떤 종류의 인생을 살고 계십니까? 모두 다 지혜로운 자 되시기를 바랍니다. 자, 지혜 있는 자와 지혜 없는 사람을 구분하는 길은 뭐냐면 내가 어떻게 행할지를 주의 깊게 살피는 것입니다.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, 어떻게 행동하고 어떻게 걸어가야 할지를 주의 깊게 잘 살핀 사람이 지혜 있다, 여기서 말씀해주고 있죠. 그래서 삶의 우선순위를 정하고 삶의 목표와 목적을 정하고 그 우선순위와 목표에 따라서 하루하루 계획대로 살아가는 삶, 이 사람이 지혜로운 삶입니다. 오늘 본문에서 16절에서는 세월을 아끼라고 명령하고 있죠. 예, 세월을 아껴야 됩니다. 근데 세월은 안 쓴다고 해서 모아지는 것은 아닙니다. 세월을 아끼라, 이 말은 구속하라, 이런 말입니다. 세월을 돈 주고 살아, 값을 지불하고 세월을 살아. 그만큼 세월은 가치 있다. 그만큼 세월은 낭비하면 안 된다, 이런 의미가 있습니다. 그런데 이제 더 자세히 들어가 보니까 이 세월이라는 그 단어가 카이로스라는 단어를 세월로 번역했더라고요. 카이로스는 결정적인 순간이고 또 특별한 기회입니다. 그래서 세월을 아끼라는 말은 더 쉽게 말해서 기회를 붙잡으라는 뜻입니다. 한마디로 자신에게 주어진 기회가 있죠. 그 기회를 잘 붙잡고 살릴 수 있는 것, 이것이 바로 세월을 아끼는 것입니다. 어리석은 자는 어떤 자입니까? 주의 뜻이 무엇인지 이해할 수 없는 사람. 그러면 지혜로운 사람은 어떤 분입니까? 주의 뜻이 무엇인지 분별하고 이해하고 그 뜻대로 사는 사람. 여러분, 지혜 있는 분입니까? 어리석은 자입니까?
주님의 뜻을 행하는 지혜로운 분들이 되시기 바랍니다. 여러분, 우리에게 주어진 기회를 붙잡으십시오. 우리에게 8월 한 달 쉴 기회도 주어졌고 또 재충전할 기회도 주어졌고 휴가 갈 기회도 주어졌지요. 하지만 우리 가운데 기도할 기회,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 묵상할 기회, 예배드릴 기회가 주어졌습니다. 이 기회를 붙잡고 주님 앞에 나간다면 우리는 주의 뜻을 이해하고 빛된 삶 살 수 있을 줄 믿습니다. 우리에게 주어진 8월 한 달 주 안에서 세월을 허송하지 않고 세월을 붙잡고 기회를 붙잡음으로 승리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.